야, 뛰어! 고양시에 지드래곤 온대.
지드래곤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그거 아세요?
케이팝 팬들 아니 전 세계 음악 덕후라면 주목해야 할 이곳 바로 고양종합운동장.
에이, 거긴 축구장이잖아.
모르는 소리. 종합운동장은 멀티플이라고. 이미 칸예가 휩쓸고 간 거 몰라?
칸예 형이 왔다고? 아니 왜 이제 알려줘?
슬퍼하지 마. 올해는 더 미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거든. 3월 첫 시작은 지드래곤이야. 무려 8년만 단독 콘서트이자 월드투어를 고양에서 시작하기로 했어. 7월에는 블랙핑크도 완전체로 함께해. 다들 이 노래 한 번쯤은 들어봤지. 8년 만에 한국을 찾는 콜드플레이는 내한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공연을 해.
헐, 길 가다 콜드플레이 보는 거 아님?
아직 놀라긴 일러 더 큰 거 온다. 무려 16년 만에 한국에 온대.
누가?
오아시스가. 노엘 갤러거는 이미 작년 킨텍스에서 콘서트하고 한국 팬들의 K떼창에 K며 들어버림. 또 한 번 한국 관객의 크레이지를 보여줘야겠지.
아니 근데 왜 다 고양으로 오는 거야?
서울에는 현재 내한 공연을 할 규모의 콘서트장이 없어. 그래서 고양시에서는 몇 년 전부터 대형 공연 유치를 위해 노력해왔대.
어, 고양시 믿을만하네.
고양시는 올해 고양종합운동장을 찾아올 관람객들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.
아유, 근데 고양은 너무 멀지 않아?
너 아직 GTX 안 타봤어? 서울역에서 17분이면 킨텍스 도착이야. 교통도 엄청 편리하다고.
우와, 대박이네.
이번에 놓치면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몰라. 그러니까 우리 올해는 꼭 고양에서 만나자. 약속.